안녕하세요. 몬스터지프입니다. 어, 자율주행 장착된 차량에 어, 운전자의 편의사항을 좀 잠시 설명드리자고 또 왔어요. 대부분 자율주행 하시고 어, 엑셀 발 다 떼시고 핸들 손에 놓고 주행하시는 경우도 있으시잖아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 어, 여기 버튼 있죠? 오토 크루즈 기능 누르시게 되면 계기판에 오토 크루즈하고 핸들 여기 램프가 뜨게 됩니다. 그리고 차선 이탈 방지 눌러줘야 자, 자율주행이 가능하죠. 그리고 속도는 백 킬로미터 세팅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엑셀 발 떼고 핸들 손 안 잡고 이렇게 주행이 가능하고요. 앞차와의 간격 유지 일정하게 하면서 이렇게 주행이 가능하죠. 그런데 좀 불안정할 때도 좀 많고 그렇습니다. 이 차는 지금 서스펜션으로 해서 핸들 흔들림이 전혀 없는 상황이, 상황이고요. 여기 평택 제천 고속도로인데 도로 노면이 상당히 안 좋은 곳입니다. 이 상태에서 차선하고 차선 유지 보조 기능하고 핸들 기능 꺼보도록 할게요. 자, 핸들 차선 유지 꺼졌고요. 그 다음에 핸들 자율주행 꺼졌고요. 이제 오토 크루즈만 아, 켜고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게 뭐냐면은 백이십 정도 맞춰 볼까요? 백이십 킬로미터. 엑셀은 발을 떼셔도 돼요. <clears throat> 브레이크 안 밟으셔도 되고 그냥 핸들만 잡고 가는 겁니다. 핸들만 잡고 주행이 가능하고요. 백이십 세팅해 놓으면 백이십 킬로미터까지만 달리겠죠. 물론 카메라가 있으면 카메라 앞에서도 속도 당연히 줄입니다. 앞차와 유지 간격 유지하고 있고요. 핸들이 좀 불안정하시거나 자율주행을 너무 믿지 못한다 싶으시면 오토 크루즈만 켜고 핸들만 잡고 이렇게 주행하시면 돼요. 어, 백 한 육십 그 정도로 세팅해 놓고 달리셔도 되는데 전방 주시 좀 많이 하셔야 되겠죠. 근데 좋은 점은 코너링, 완만한 코너링은 그냥 돌아가요, 알아서. 그런데 어, 급, 급 코너링이 나온다든가 했을 때는 속도를 자동으로 줄입니다. 차량 센서로 인해서 그 기능이 좀 있고요.
이거는 오토 크루즈 달린 차량은 전부 다 해당되는 사항이 아니고 자율주행이 있는 차량만 해당 사항이 있어요. 지금 화물 차량이 너무 많아서 일 차선으로 이렇게 가고 있고요. 지금 엑셀 여전히 발을 안 대고 있습니다. 꾸준히 가죠. 차선 앞차와 간격 유지하고 그냥 핸들만 이렇게 잡고 가셔도 돼요. 다리 장거리 주행하시다 보면은 발목도 좀 아프실 경우 있고, 잠시 다리 운동 좀 하실 겸 해서 오토 크루즈 기능만 세팅해 놓고 주행하시면은 편리함 기능이 있다는 걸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나왔고요. 다음 두 번째 영상은 또 다른 기능을 좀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